당신과 함께하는 영원한 시간의 향기 속에서 인생의 힐링을 만드는 마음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. 자, 오늘은 25일 월요일입니다. 지금 새벽 5시. 또 하루를 시작했습니다. 제가 저도 역시 이제 성공을 향해서, 성공이라는 것은 이제 제 뜻을 이루는 그런 일들을 향해서 지금까지 달려오고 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성공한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성공을 하는지 한 500여 권의 책을 독파한 적이 있습니다. 과연 이 사람들은 어떻게 성공을 했을까? 뭔가 특별한 방법이 있지 않을까? 그 500여 권의 그 성공 서적을 읽으면서 제가 느낀 것들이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크게 그분들에게는 그 습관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습관. 제가 정리해서 한 5가지 습관으로 정리를 해봤는데, 그 첫 번째가 일어나는 습관. 그래서 아침형 인간 그렇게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참 일찍 일어나시더라고요. 잘 일어나시더라고요. 일찍 일어나는 것도 중요한데 잘 일어나야 되거든요. 잘 일어나는 게 쉽지 않아요. 이게 나이가 들고 몸이 아프고 그러면 일어나고 싶은 그 시간에 잘 못 일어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잘 일어나는 거를 습관화한다라는 거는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잘 일어난다. 그래서 잘 일어나는 습관, 바로 이 기상. 이 성공한 사람은 이 기상부터가 다르구나. 그거를 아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 기상을 습관화하자. 이런 것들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습관은요, 이 버티는 습관, 체력입니다. 참 잘 버팁니다. 어떻게 이렇게 강철 체력을 갖고 있을까 싶을 정도로 새벽부터 일어나서 하루에 그 수많은 일들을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참 존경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버티는 습관, 이 체력은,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고 성공한 사람들은 그 운동을 끊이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끊이지 않는. 계속 운동하고 또 운동하고. 그래서 버티는 습관, 체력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집중하는 습관, 일입니다. 참 엄청난 대단한 집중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일을 할 때 있어서 그냥 시간을 멍 때리거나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엄청난 고도의 집중, 고도의 집중력. 참 훌륭하다, 멋있다, 존경스럽다 라고 좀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집중하는 습관 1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습관은 참는 습관, 인내입니다. 예, 참는 습관, 인내. 이 참는다라는 게 세상을 살다 보면 참아야 될 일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? 정말 자존심 다 버리고 참아야 될 때가, 또 견뎌내야 될 때가 바로 이제 인내의 시간인데, 인내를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저 참 포기할 만도 한데, 다시 인내하고 다시 일어나더라고요. 자, 인내하는 습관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은 도전하는 습관, 용기. 인생은 도전이거든요. 도전을 통해서 얻어지는 게 이 학교 교육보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그래서 도전하는 이 용기. 근데 창피해서 또 두려워서 용기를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자, 도전하는 용기, 도전하는 습관, 용기. 그리고 5가지 습관. 이렇게 해가지고 5가지 습관이 성공하신 분들의 공통적인 습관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고요. 그래서 저도 그 습관을 제 몸에 좀 들이려고 저도 매일 5시에 일어나서 늦은 시간일 수도 있겠지만 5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운동하고 또 체력을 위해서 또 열심히 또 더 운동을 하고, 그렇게 그 습관을 길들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습관 잘 길들이셔서 여러분이 뜻하시는 성공을 이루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마음을 분석하는 남자, 마음분석가 선생 에녹이었습니다. 여기는 중국 산동성 칭다오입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